오케이, okay. 야, 어, uh, 나 지금 살아있어. 야, 사람, 야, 사람, 한 명만 남았는데, uh. 최한 명만 남았는데, uh. 와후의한 명만 남았는데, 최후의 한마만 남았는데, 최 나 좀비를 네, 농락하고 저, 있는데. 네, 아니나 지금 연속 세번 좀비야. 어, 어, 나, 나, 시베라. 야, 보라. 아니, 좀비 멍청이가 진짜. 너는 추가될 수. 야, 나 좀비에게 안 보이는 법 찾았어. 여기 이렇게 몰래 숨어 있으면 좀비가 안 보고 그냥 지나가. 이 멍청이들. 아, 이동을 합시다. 그 동영상 한개 저장됐거든? 뭐야 왜 김주호 왜 있어? 김주호 나인데 김주호가 김주호 있어, 여기 있어 아니 이게 왜 나! 살려주세요 여기 김주호가 있다니까 김주호가 있다니까 어형 어, 이거 뭐야? 어형 살려줘 어, 어 오빠 아 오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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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 오빠 아뭔 뭐, 아. 소리야 아 오빠 있어. 오빠 살려줘 오빠 아. 형형 남자라 아 오빠 <laughs> 인간이 뭐 그런 거를 따져 가상세계

야 까불자 까불자 나, 나 지금 모습이라고 떴는데. 모습이야 어이 조미. 스넌넌못 때리지. 야너 혹시 어이 어왜 조미. 눌렀어? 야야 나도 이해를. 조미 뭘 눌렀어? 네가. 조미 야 조미. 조미 그렇게 약해. 응. 크오케라란발이어 나는 또. 어 뭐야? 야선미 우리 다들 좋아 있어. 나 아, 돈 먹어야 돼. 아, 조비 아니야? 아, 아니 아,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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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난좀비를 아, 갖고 놀고 있고. 이좀비 뭐?

제 목소리도 녹음되는 거예요? 몰라 한번 봐봐 아. 망했다 좀비 리다 좀비 살려줘 좀비 포기하지 마 왜이 오래돼있어? 같은 방에서 플레이하면 참재밌을텐데 어! 선생님 이거 아까 주워놨는 제가 것 방을 것 만들까요? 맵이 바뀌었어! 그거 맵이 아니라서 그냥 플레이라서 이것도 초대가 되냐? 선생님 맵이 바뀌었어요 그래? 네. 네 새로운 맵이요 선 걸렸어요 맵, 맵 걸린다 맵 선생님이 해줘 못해줘 어 튕겼어요 아! 좀비다 이씨 아 놈들아 꺼져! 근데 저 혼자서 응, 여기 숨장이야. 봐봐. 여기 숨으면 10초? 10초 남았는데 저 혼자 있었는데 이기부려서 네, 네, 네. 네. 실패했어. 아유! 어, 어, 어. 어, 어. 아니야, 근데 어쨌든 시간 제한 안에 아, 네. 사람이 더 많아야 이기는 어, 거야. 제니. 너만 사람이 있어봤자 소용없어. 젤니누구야젤니 살아남은 게 아니고 아, 오빠 살려줘. 어. 제... 좀비가 아니, 완전히 많저 내가 더비하적어 누가 더 많으냐에 제니. 따라서 그 승자가 여기 왜 아이템이 안나와! 오빠 살려줘 오빠 나랑 같이 빙빙 돌자 그래. 자 이제 녹화하면서 했지 갤러리 검사하러 바로 춰! 죄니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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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로나 검사 하겠습니다 자리를 돌아가세요 네아 어. 어, 조심해 네. 갤러리. 네. 갤러리 우리 뭐 하냐, 뭐 하냐. 응. 아니 어. 어. 어.

많이 했네. 너는 통과. 너 개다리 네, 검사. 근데... 계좌로... 야 아, 책상에 아, 아, 진짜... 올라가 어 아, 올려놔. 선생님 진짜. 책대에 올려놔. 선생님 진짜. 계리로 가. 아니 동개가저작안 해.